네, 우선 특조위 구성이 편향적이라는 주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과연 특조위 구성이 편향적인가를 보면 아까 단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저희가 여당의 비판을 수용하는 과정에서 유가족 추천권이 삭제되고 국회의장 추천권을 늘리는 방식으로 수정이 되었습니다. 사실 유가족 추천권의 경우에는 아래 표에서 보시다시피 세월호 관련한 법안에서도 유가족 추천권이 들어있었습니다. 저희가 이 부분을 적극 반영했고 피해자의 권리로서 조사기구에 참여하는 것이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희도 처음 안에서 넣었는데 유가족 추천권을 갖는 것보다 여야 합의로 이 특별법이 통과되는 것이 조사에 있어서 더 중요하다는 점을 가족분들께서 양해하셔서 국회의장 추천권을 늘리는 방식으로 수정이 되었습니다. 국회의장 추천권 같은 경우에도 그 사회적 참사 진상규명과 관련된 법안에서와 동일한 내용으로 저희가 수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원안과 통과안을 보시면 저희가 총 인원수에는 변동이 없으나 상임위원을 줄이는 방식으로 구성을 변경한 점도 있습니다. 따라서 독립성이 가장 중요한 특조위 구성이 정부와 여당에게 유리하지 않다는 주장만으로 편향적이라고 하는 것은 근거가 없는 것에 해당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보시면 야당 추천만으로 특조위 구성이 가능한가라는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태원 참사 특별법의 부칙 제2조 2항에 관한 내용인데요. 2조 2항을 보시면 정해진 기간 내에 11명의 위원 전원이 구성되지 않을 경우 전체 위원의 과반수로 조사위원회를 구성할 수 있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조항에 관한 것인데 이 조항은 과거 세월호 참사에서 조사위원이 추천되지 않아서 특조위 출범이 늦어지고 조사가 지연된 문제를 반영한 것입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마련된 조항입니다. 그러나 세월호 참사 때도 마찬가지지만 과반수의 조사위원이 구성되었지만 조사위원 상당수가 빠진 상황에서는 조사가 제대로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따라 저희는 이 조항을 넣었지만 여야 국회의장 모두 정치적 입장과 관계없이 실체적 진실을 밝히고 재발방지 대책을 만들 수 있는 전문가들을 추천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당 추천위원들이 없는 상태에서 특조위가 출범하는 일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